안녕하세요. 위뱀프 잉글리시에서 진행하는 Grammar In Use 22번째 강의 Unit Number 54 Verb plus ing or to 동사 원형 첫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A 섹션을 보면 Grammar In Use 51, 52에서 봤던 동명사를 받는 동사, to부정사를 받는 동사들을 다시 보여주고 있네요. 동사들의 의미와 함께 우리가 공부했던 동명사의 과거 지향적 성격을 포함한 어감과 to부정사의 미래지향적 성격을 포함한 어감을 생각하면서 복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린 B 섹션으로 바로 넘어가 remember 동사를 살펴볼게요. Remember는 기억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죠. Remember는 목적어로 doing something과 to do something 모두 올 수 있는 동사인데요. 뒤에 어떤 패턴이 오느냐에 따라 의미가 아주 많이 달라집니다. 먼저 동명사는 과거 지향적 어감이 있기 때문에 I remember doing something은 I did it and now I remember this. 즉 과거에 뭐뭐 했던 것을 지금 기억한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반면 to부정사의 경우 미래지향적 특징에 따라 I remember to do something은 I remembered that I had to do it, so I did it. 과거 시점에서 앞으로 뭐뭐 할 일을 기억했고 그 일을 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조금 헷갈리실까요? 예문을 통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I know I locked the door. I clearly remember locking it. 나 문 잠궜어. 문 잠궜던 게 확실하게 기억나. 과거에 나는 문을 잠궜고 지금 나는 과거에 했던 행동이 확실히 기억나기 때문에 remember locking it 이라고 써준 문장입니다. 반면 I remembered to lock the door, but I forgot to shut the windows. 이 문장은 내가 문을 잠가야 하는 것을 기억하고 있었는데 창문을 닫는 건 까먹었어. 그 당시에 내가 무엇을 해야 했는지 기억하고 있었다. 즉, I remembered that I had to lock it, and so I locked it. 창문을 잠가야 하는 걸 알고 있었고 그래서 잠갔다는 거예요. 여기서 학생들이 아주 혼란스러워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동명사는 과거 지향적이니까 과거에 했던 일을 기억한다는 의미고 to부정사는 미래 지향적이니까 미래에 할 일을 기억한다는 의미가 아닌가요? 왜 과거에 해야 했던 것을 기억한다고 했는데 to부정사를 쓰나요? 라는 질문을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의 시간적 어감은 문장의 시제를 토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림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직선을 시간의 흐름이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있는 시점을 현재 이렇게 표시하고 문을 잠그는 행동을 한 시점도 이렇게 표시해 줄게요.
I clearly remember locking it. 이 문장은 현재형이니 내가 과거에 문을 잠그는 행동을 한 것을 현재 기억하고 있다. Remember라는 동사가 현재 시점을 이야기하고 있으니 문을 잠그는 행동은 과거 어감의 동명사로 말한 거예요. 반면 I remember to lock the door. 이 문장은 과거형을 이야기하고 있죠. 과거 이 시점에 나는 문을 잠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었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remember 하는 시점에서 생각해보면 문을 잠그는 행동은 미래에 일어날 일이기 때문에 to 부정사로 말한 거예요. 즉, 문장의 동사 시제를 기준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미래 시제도 똑같아요. 미래 시제니까 미래지향적인 to 부정사를 쓸까? 가 아니라 동사 시제를 기점으로 말해야 됩니다. Grammar in Use에는 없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I'll forever remember collaborating with you. 나 너랑 같이 일한 건 영원히 기억할 거야. 내가 앞으로 계속 기억을 한다는 거예요. 앞으로 영원히 기억한다는 것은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미래에 계속 진행되는 거죠. 그럼 collaborate 하는 행동이 일어난 시점은 내가 remember 하는 것보다 과거 시점인 거예요. 만약 collaborate 한 일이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어 실시간인 상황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그때도 동명사를 써줍니다. 왜냐하면 미래를 기준으로는 현재 시점도 과거 시간대이기 때문이에요. 같은 맥락으로 현재 시제를 기준으로 collaborating with you 같이 일을 하는 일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잊지 않을 미래 시제를 기준으로는 과거 시간대에 일어난 사건이므로 동일하게 동명사인 collaborating with you를 써주어야 합니다. 동사 시제를 기준으로 이야기한다 라는 내용 느낌이 오실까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I forgot to shut the windows의 forget 동사도 remember와 동일하게 뒤에 동명사와 to부정사가 모두 올 수 있는 동사이고 동사 시제를 기준으로 이야기하는 녀석입니다. I forgot to shut the windows. 잊었다 라는 과거 시제를 기준으로 창문을 닫는 행동은 미래에 해야 했는데 깜빡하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to 부정사를 쓴 거예요. I will never forget collaborating with you. 너랑 같이 일했던 건 영원히 잊지 않을 거야. 앞으로 계속 잊지 않을 거야 라는 시제를 기준으로 같이 일을 한 것은 미래보다 이전 시간대이기 때문에 동명사를 써야 합니다. 이제 regret 동사를 살펴볼게요. Regret은 동명사를 썼을 때와 to부정사를 썼을 때 의미가 완전히 바뀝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후회하다라는 의미는 당연히 내가 예전에 했던 행동을 후회하는 것이기 때문에 동명사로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I regret doing something은 I did it and now I'm sorry about it. 내가 과거에 어떤 행동을 했고 그것에 대해서 현재 안타까움을 마음을 갖고 후회한다라고 Grammar in Use에서 설명하고 있네요.
I now regret saying what I said. I shouldn't have said it. 나 그 말 했던 거 이제 후회돼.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했어. 와 같이요. 그럼 to 부정사가 오면 regret은 무슨 뜻이 될까요? Regret to 부정사에서 regret은 죄송한데, 안타깝지만 이라는 뜻으로 I'm sorry to 부정사와 똑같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안 좋은 소식을 전달하기 전에 던지는 말처럼 사용되는데요. I regret to say that we're unable to accept your offer. 이런 말에서 미안하지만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혹은 We regret to inform you that the concert has been cancelled. 이런 사실을 전달하게 되어 안타깝지만 콘서트가 취소되었습니다. 와 같이요. 죄송하지만, 안타깝지만 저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와 같은 상황에서 아주 정중하게 쓸 수 있는 말이니 기억해두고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Go on은 remember, forget, regret과는 조금 많이 다른데요. 엄밀히 따지면 go on은 뒤에 doing something, 즉 동명사만 목적으로 올 수 있고 to부정사가 온 경우는 목적어가 아닌 부사적 용법으로 쓴 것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이 달라지는 거예요. We need to change. We can't go on living like this. 우리 바뀌어야 돼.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갈 순 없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행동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할 수 없다는 말이 됩니다. 이렇듯 go on은 continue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과거부터 해오던 것을 계속해서 해나간다라는 의미가 어울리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사용합니다. 반면 뒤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는 부사적 용법으로 and와 비슷한 의미라고 보면 되는데요. 단순히 go on이라는 동사가 가지고 있는 의미 중에서 쭉 나아가다 라는 개념이 확장되어 쭉 나아가서 새로운 것을 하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after discussing the economy, the president went on to talk about foreign policy. 대통령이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마친 뒤 이어서 외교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여기서 went on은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쭉 말을 이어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the president went on and talked about foreign policy. 이렇게 문장을 바꿔 말해도 똑같은 의미로 해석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and의 의미로 이해하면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C 섹션에 있는 동사들은 뒤에 to부정사, 동명사 어느 것을 써도 의미 차이가 별로 없는 녀석들이라 아무거나 써주시면 되는데요. 딱 한 가지, 진행형 시제의 문장을 만들 때는 to부정사를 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진행형이 비동사와 동사 ing 형태인데 동사 ing 뒤에 또 동명사 형태를 쓰는 것을 영어가 좋아하지 않습니다. 과거 진행도 마찬가지고요.
동명사밖에 취하지 않는 동사의 진행형을 쓸 경우에만 어쩔 수 없이 동사 ing 플러스 동명사 형태를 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to부정사 형태를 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C 섹션에 나와 있는 begin, start, continue, bother과 같은 동사들을 현재 진행형으로 쓸 때는 예시와 같이 It's starting to rain to부정사로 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Unit 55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